데프콘 씨 얘기로 가겠습니다.
네네.
어려울 때 데프콘은 삼주 굶은 호랑이 같았다고. 저 예전에 저랑 두시 데이트 뭐 그 코너 같은 거 할 때 그때 아니에요? 이천삼 년 사 년?
예, 일단 이렇게 서울에 올라와가지고 아니 뭐 사실 의지할 것도 없고 굉장히 힘든 상태였는데 그 반지하에서 저를 알려야겠다는 데모 앨범을 하나 제작을 했거든요. 어. 버벌진트라고 있거든요.
아, 버벌진트.
동생이랑 둘이서 돈은 벌어야 되니까 잠 조금 자는 시간 줄이고 음악 만들고 그때 되게 그 앨범 만들고 좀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제가 어느 날 잠을 자고 있었거든요. 반지하였어요. 잠을 자고 있었는데 꿈에서 이렇게 바다에 둥 떠 있더라고요. 어, 차갑더라고요. 그래서 눈을 떴더니 진짜 방에 물이 갑자기 확 차게 비 오는 날인데 가지고 막 정신없어가지고 주인집에 막 올라갔어요.
물이 어, 물이 찼구나.
올라갔을 때 아이씨 아이씨 큰일 났어요. 집에 지금 물이 새가지고 난리 났습니다. 그랬더니 그냥 봤는데도 물이 새는 거예요. 막 벽에서 막 물이 뿜어져가지고 나오는 거야.
집이 어디 있는 데인데?
아니 삼백이십오에 가스비 전기세 포함.
스파에. 어.
예, 그래서 수도세까지.
완전
이십오 회 포함이에요?
예.
오, 다.
와.
그래서 제가 첫, 처음으로 얻은 방이었는데 잘 못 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공간이 이게 높이잖아요. 화장실은 또 여기에 있어요. 이, 이쪽 공간이에요.
네.
어.
그래서 서가지고는 도저히 못 보겠는 거예요.
아, 이게 구부려야 되고.
그래서 항상 대소변을 앉아서 이렇게 봐요.
그렇게 힘들었을 때 불렀던 힙합
음악이 나오지.
뭐가 있었죠?
그때 십,
곡이 어떤 거예요?
뭐가 있어?
십자군 좀 많이 불렀어요.
아, 그죠?
십자군.
십자군. 십자군?
살짝 들어볼까요?
어, 가사 까먹었는데?
그때 그 정신으로 까먹었어.
예.
멈추지 않을 나의 전투. 음, 음, 잠깐만.
왜냐면
야, 이미 잊었네, 잊었어.
야, 잊었어.
배가 아,
배불러 행사들이 십자군을 어떻게 잊냐고
아니, 아니, 아니,
이제 연예인이다
데프콘이.
어두운 광이요.
연예인이야. 사실 데프콘 씨에겐 정형돈 씨가 원빈이고 장동건이잖아요. 예.
내게 있어 그 사람이요.
예. 근데 어머님께서 정형돈 씨를 그렇게 좋아하신다면서요?
엄마한테는 제이의 예수예요. 예, 예, 예.
살찐 예수님.
예, 예.
야.
나는 제 너랑 친해지기 전부터 저 사람이 좋았다.
어. 어. 아, 구원자시군요.
네, 예.
어떻게 보면 구원자.
아, 그렇죠. 예.
예.
돈가스, 돈가스 파는 예수님.
그렇죠.
야. 어머님은 이제 뭐 무슨 직책이시죠?
예, 정형돈
아버님은 장로님이시고.
권사님.
권투도사, 권사님.
권, 권사님.
권사님.
예, 예.
예.
신앙 얘기가 좀 하기가 그런 게 사실 왜냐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할아버지부터 삼 대가 다 기독교라서
네.
예.
어렸을 때부터 좀 제가 신앙을 강요당했어요.
예.
제가 알기로는 신학교.
예. 예, 기독교학과.
어, 그래요?
그렇죠. 네.
진짜로요?
얼마 전에도 저희 라디오스타의 가장 신학과 출신 분들이 나와서 제일 재밌게 놀다 갔어요.
아, 진짜.
예.
이제 어려, 어렸을 때 사실 이제 그 저희 어머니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우리 집안 아들놈들 중에 세 놈 중에 한 놈은 목사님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제가 또 이제 어머니한테 그랬어요.
괜찮습니다, 사실은.
아이, 솔직히 너무 어려운 것 같다고. 그랬는데 너는 간증거리가 너무 많다. 왜냐면 어렸을 때 하도 사고를 많이 치고 막 여기저기 놀러 다니고 그래가지고 간증거리가 너무 많다. 그 학교를 들어갔어요. 들어가가지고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서울에서 유학 온 친구가 있으면 걔도 공부를 진짜 못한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어느 날 갑자기 저한테 야, 너랑 너무 잘 어울리는 음악이 있다.
어.
어. 뭐야? 야, 미국에서 건달들이 랩을 해. <laughs> 어? 야, 랩하는 건달들이 있어? 어. 한번 들어보고 싶다고.
어, 어, 어.
그래서 그 친구가 저한테 테이프를 하나 녹음을 해서 줍니다. 그게 오늘날 그 서부 힙합의 거의 바이블이라고 할 수 있는 닥터 드레의 크로닉 앨범.
아.
야, 근데 그걸 차에서 딱 꽂고 듣는데 딱 들으면서 심장이 쿵쾅쿵쾅 뛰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힙합에 완전히 빠진 거죠.
어.
그래서 제가 학교 다닐 때 사실 그 가정형편도 안 좋은데 음. 제가 아버지하고 딜을 했어요.
아버지랑 딜을 하시나요?
대학을 가는 대신에 차 한 대만 사달라. 예, 그래서 제가 어, 파리 다카르를 위해서 그 엔진 그대로 갔다 온 시에로를 샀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학교 다닐 때 제가 좀 유명했어요. 힙합에 제대로 빠져가지고 막 다른 사람들 그때 지방에서는 막 쿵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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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크노가 유행이었거든요.
예, 예.
저는 막 쿵치 딱 예, 문 열고 아, 창문 다 열고 음악 딱
근데, 근데 그거 아니야. 야, 쟤 무슨 과야? 어, 기독교학과래.
신학과래?
그러다가 이제 음악에 빠져 들어가지고 진로를 바꾸게 된 거죠.
그래서
아, 인생이.
아, 그렇죠.
정형돈 씨를 만나게 됐군요.